됐나?
되지 않았어?
어, 걸렸어, 걸렸어. 백 퍼센트에서 육십오 퍼센트, 육십 퍼센트 줄었더랬나?
아, 근데 기본 개수 줄은 거라 상관없어 보이긴 했는데.
쓰레기 됐어.
아니, 그 추뎀, 추뎀이 백 퍼센트에서 줄은 거 아니야?
아니야, 그 추뎀 개수가 그러니까
아, 에이디 백 퍼센트에서 에이디 육십 퍼센트 줄었다 이 소리야?
에이디 백 퍼센트에서 육십오 퍼센트 줄고 그냥 추뎀은 그대로 있는 것 같던데.
음, 그런 거지?
그래서 크게 상관없어 보이긴 했는데 모르겠다.
어, 그, 그, 죽은 거 아니냐?
잘 가라.
살았네.
힐 있지?
있냐? 아씨.
써야 돼, 써야 돼.
안 써도 살았을 것 같은데?
어, 아니야, 죽었어, 죽었어. 막티에 죽었어.
어, 안 썼으면 죽었어.
칠십이 찼는데, 지금 저거, 오십이야.
<clears throat>
아, 트린 때문에 그때 빠졌네.
뭐 미드트린이야? 저것도 뭐야?
뭐야, top 트레인 아니었어? 당연히 top 트레인인 줄 알았네.
나 이거 사타라서 안 쳤다.
요즘 미드트린 나온대.
저 페이커가 미드 트린에서 그래.
그 새끼 왜 그런 거만 하지? 족같게.
근데 그걸로 코르키 개털었어.
코르키 카운터인가? 그렇게 생각되진 않은데. 뭐 대회 안 봐서 모르겠다. 난 뭐 롤.
아니, 근데 걔가, 시- 걔가 신인이긴 해. 그 코르키 팀. 근데 지금 그 대회 메타가 코르키가 일 티어 메타거든.
맞아. 그건 봤어.
근데 그걸 이긴 게 라인전 일단 반반 이상 가져가고 그걸 이겼다는 게.
아, 못 먹었다.
그래서 지금 메타가 코르키를 얼마나 잘 견제할 수 있는 팀이 나오냐라는 거야.
크크.
코르키가 너무 세가지고.
너프 먹어야 돼.
맞아. 그거 하면
어,
아, 진의 딜레마. 안 돼. 놓칠 수밖에 없어. 아씨. 진의 딜, 딜레마다.
네, 딜레마? 진한테 딜레마 같은 게 존재? 무슨 사이에.
어, 좋아. 진영이 좋아. 그렇지, 그렇지. 이거지, 이거지, 그렇지. 어, 맞았다.
필요 없어.
<laughs> 아, 어쩔 수 없지. 아, 이거 사타에서 잡을 수 있었는데 저거 쉴드 때문에 계단이 안 되니까 그냥 안 했다. 오, 저 사타 씹네 아예? 거의 데미지가 그렇게 씹네.
이선마, 아닌데?
가자. 어떤 가자.
응. 나, 안 맞았냐?
뭐야?
씨발.
아이고, 더블유를 왜 맞았냐?
까비.
세지.
아, 나 큐프로 할게.
룰, 룰, 룰로 풀 뺐다.
음.
아니, 나 W를 맞출 줄 알고 저거 했는데. 여기 제드 온다. 야, 제드 온다, bottom.
음, 봤어, 봤어. 걱정하지 마. 탈진이야, 탈진이야. 그러지 마.
인,
어, 잠깐만. 다 네 명이야, 네 명이야.
너 이거 할만한데?
할만해, 할만해. 좋아, 좋아.
잡았네. Nice.
그거 하면
W, W 빠졌어, W 빠졌어, W 빠졌어, W 빠졌어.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뭐야?
아이고, 아이고, 돌아갔네. W. 핀이 잡았다, 이러면. 에이드.
아니? 저걸?
누구 풀 썼는데?
어, 뭐야.
아, 루시안, 루시안,
어, 이거? 룰루 아까 쳤,
루시안 같은데, 루시안.
루시안이네.
룰루는 아까 내 거 큐, 저기 뭐야. 피할, 나 피할 때 썼어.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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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굿. 어. <clears throat> 음, 좋아, 좋아. 라인 다 끌어막았어. 좋아, 좋아. 수학 삼 스택이야. 좋아, 좋아.
아이고, 너무 아깝다.
저걸 못 때리네.
근데 너무 멀었어. 야, 풀이 아까 빠져가.
둘, 둘 다 근거리챔이라.
야, 일단 내가 핑 한번 박을게. 어? 아니, 거기 와드였잖아. Good. 먹었다. Bottom에 리신인 거 아니야? 무빙이 왜 이래?
루시안 미드였는데.
리신 그쪽이 미드에서 찔리고 내려갔던 것 같긴 한데?
그래?
위쪽은 아니야. 아, 위에 있다.
아, 리, 미드다, 미드다.
미드 간다, 이제.
무빙 족같네.
아니, 미드는 그렇게 찔러줬는데 결국 킬을 따이네요? 미드 벌써 세 번 찔러줬는데, 와.
응, 룰루 왜 이렇게 나대?
몰라, 룰루 개나대. Bottom에 무슨 정, 정글이나 뭐 있는 거 같아. 존나 나대.
아니야, 정글 집 갔어, 정글 집 갔어.
아니야, 집에.
아니, 그니까 없는 건 아는데 개나대. Bottom 와, 제드, bottom 제드. 나 탈, 탈진 있어? 쟤 궁 있다.
나 스펠 다 있어.
쫄려, 쫄려. 갔어, 갔어. 어, bottom, 씨, 스킬 잘 피하네. 톡? 톡? 아니? 저거 자기한테 쓴다고?
쟤는 아까보다 맞, 맞고 나서 뜨냐? 어, 야, 왔다! 야, 이 자식아.
뭐야? bottom에 리신이야?
응.
땄어, 땄어, 땄어.
어.
됐어, 됐어. 이득이야, 이득이야.
애드 내려가긴 하는데 애드
어, 야, 리신 아직 있다.
어, 뭐야, 뭐야. 헐,
개 못해, 개 못해, 개 못해.
뭐해.
몰라?
에이드. 이거 bottom 안 가도 되냐?
이건 어쩔 수 없어.
가져야 되냐? 나 가고 있어.
어, 아니야, 이거 잡긴 잡겠다.
오케이.
어, 너 트린이 있어서.
트린이 딱 깼다. 오, 나이스. 안 간다. 라인 민다.
어시 개꿀. 아, 라인 밀어줘. 좋아, 좋아. 빙 하나 더 사야겠다.
시신 오면 갱승 오지네.
음, 아까부터 계속 갱승 사자야, 저거.
아, 이거 근데 이러면 뭐.
근데 bottom 애들이 못하긴 해. 거리 계산 계속 못해가지고 피도 없는데.
아, 근데 진용이 제라스 잘해. 네, 나 진용이 제라스 할 때마다 깜짝깜짝 놀라긴 해.
음, 맞아. 그것도 맞아.
Q를 너무, Q를 너무 잘 써.
호로록.
야, bottom 각이지 않냐? 있어? 나 지금
쟤 아직 다 놓고 있어?
진용이만 오면 가자.
나 스펠이 없다, 근데.
가자.
오케이, come come come.
응.
나왔어. 이거 여기 와드라서 좀 걸렸거든?
오케이, good good. 이백 원 주네.
이게 안 돼. 어, 뭐야, 여기 와드 안 했네? 브랜드, bottom, 브랜드 bottom이다.
방금 방금 어, bottom bottom 브랜드지 이거.
뭐야, 어,
나 먹고 갈 테니까 그거 버티고 있어봐.
나 아직 커튼콜도 없어서.
어, 저거 top에 지금 라인 저기 박혀 있어서.
여기 있는 건가?
그거 안쪽에 있어.
아니야, 아니야.
뭐야, 여기 와드 왜 이렇게 많아?
뭐야, 뭐야,
아, 이거 다 리신이 박은 건가?
있어, 뭐야, 이거.
없네, 없네.
간다?
아, 있네?
있잖아. 없을 수가 없다니까?
뭐야, 높은.
아니, 렌즈 돌렸는데 계속 안 보여서 없는 줄 알았어.
이게 나 bottom에 과투자 해가지고 브랜드 뺏겼겠다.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와, 저거, 씨, 스탑 무빙 돌았네?
용 맞을 수 있어? 이거 bottom, top에 리신 보여서 용 쳐야 돼.
그래, 치자. 미드는 쟤, 쟤도 못 잡고 있어서 괜찮겠다. 먹었다, 나이스.
Warding 한 거겠지, 방금? 맞지?
아니야, 원래 와드 있었어, 여기.
아, 그래? 아이고, 미드가 또 죽었네, 근데?
그러니까 방, 방금은 아니고 아까 우리 용 올라갈 때 깔았어.
미드 어떡하냐, 쓸 어우. 리신 노공이다?
나 탈진 없어. 어, 이거 자살하러 왔다.
야, 리신이랑 제드 내려갔어. 리신이랑 제드 내려갔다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그래? 탈진이 없는데 그냥 까줘야겠다 그러면.
음. 나는 반대편 동선이라
올라가?
다이브인가?
못 가준다. 다이브일 가능성도 있어. 리신, 아, 제드 궁 썼는지 안 썼는지 확인 안 돼.
탈진이 없어가지고 좀 그런데?
리신은 궁 없어.
뭐야 얘네.
<laughs> 뭐야, 이거?
왜 가만히 있어? 뭐 나의 thank you긴 한데.
싸웠나 보다.
이거 밀어도 되나?
아이고.
아, 쟤들 저기 있다.
어, 죽었는데?
어, 밀자.
싸운 게 아니라 집 갈라다가 뒤졌어.
아니야, 근데 집 가려고 했다기보단 그냥 가만히 있던데 두, 두 대 맞았어 저거. 아, 뒤에 리신. 괜찮나? 아, 나 탈진 있긴 해.
리신 뒤에 보긴 했는데?
일단 빠지자. 쟤네 못, 잘 못 들어. 아, 너 잡으러 들어올 수도 있겠다.
유신 못하는데?
어, 못하긴 해. 이러면 돌풍 나오고 핑 하나 더 사야겠다.
제드 미야?
어, 기모링. 와우, 쟤도 딜 봐.
어, 쟤, 쟤 뭐야?
야, 근데 트린이라서 못 들어온다. 오, 예측궁.
오,
땄다, 나이스.
이야, 제드가 돌아가서 맞아줬네?
<laughs> 예측이 아니었어?
<laughs> 아, 대충 저쯤에 던지면 맞겠지 싶어서 던졌는데.
어.
리신 bottom?
음.
봤지?
자, 여기 핑어 깔아줌. 아, 없었네, 애초에.
망할 라인 계속 오네.
일부러 나대는데?
응, 아,
응.
어, 뭐야, 와, 야, 룰루 궁에 거기 됐어. 내 Q 씹혔어. 레전드네.
어, 왜 안 죽어, 이거? 쉴드였나?
야, 이거를,
야, 근데 쟤도 안 보인다. 해도 되냐?
쟤도 잡았잖아.
아, 아.
아, 그래? 아, 근데 나쁘지 않았다. 나도 뭐 스펠 안 뺐어.
리신 풀 쓴 거 같은데, 풀궁 하려다 실패한 거 같은데.
어. 저 아까부터 계속 못해, 저거.
리신 bottom에서 버틸 수도 있는 거 알지?
그냥 못하는 것 같아.
여기 없네?
아, 저게 안 맞네. 어우, 씨, 우리 온타게 하나도 안 맞아.
어?
이거 그냥 궁 써도 되겠는데?
<laughs> 이거 레전드다.
그냥 궁 써야겠다.
제드도 진짜 나야.
오케이.
알수.
이거 사실 이쯤 되면 룰루 노리는 게 맞을 수도. 이거 백, 백오십 원 줘.
<laughs> 룰루도 비슷할걸?
룰루는 삼 대 쓰잖아. 저, 저거 아직 이백 원 줄 것 같은데?
어, 십삼 일 있나?
밀었다. 오케이. 안 돼.
여기 아까 리신이 있었는데?
저기 있다.
리신 좀 내려갔네. 리신 top을 아예 버렸구나. 아예 신경도 안 쓰는구나. 요새 top 화공탱이 사기라 해서 저도 화공탱 한번 가보겠습니다.
화공탱 근데 뭐 버프 먹은 거 있어? 내 생각엔 없는데.
어, 그거 생겼어, 그거. 그 평타에, 저거 뭐야.
추뎀.
그, 어, 저, 그 뭐지? 티아멧 같은 거 생겼어.
아, 그래?
어.
어, 그건 괜찮네.
응, 응.
티아멧, 티아멧 효과인데, 효, 근데 그 뭐지? 그것처럼 돼.
미드 아래.
그, 스틱처럼 채워야 돼.
미드 아래. 그거 티아멧이랑 그 뭐야 망가 망갑이랑 합친 거?
응.
뭐 내가 먹어?
어? 너네 너 먹어. 난 재주려고 했지.
뭐야.
뭐야, 이거 하, 아, 이거. 나, 안- 나 트린 주려고 했어. 트린 별로 안 먹어.
용이다. 일단 용 치자.
음.
트린도 여기 있으니까. 탑, 탑이네. 용 가자.
그래?
리신 안 보이긴 한다, 근데.
전령 먹, 전령 먹을 수도 있겠다.
아, 리신 저기 있다. 맞지? 이제.
아, 이거 그냥 따른이겠다.
그래, 칠만 하지. 십칠 대 삼이면.
내가 강타, 강타 아낄 전력 때문에. 야, 이거 온다.
리신. 와드는 아니고. 나이스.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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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궁 있냐?
난 궁이 있어. 아, 뭐야. 그냥, 그냥 터져버리네.
아무 말도. 뭐다, 쟤도. 그래서 헤카림이 요즘 화공 탱크만 가더라고. 이속도 올려주고, 평타에 잘
헤카림은 갈만하겠다. 그러니까 적팀 안 보인다 싶으면 다 죽었다고 봐야 되겠네. 거의 다 죽어있네. 리신 제드 이제 나오겠다. 아, 제드가 아니고 리신. 아, 미드 못 불렀다. 어, 잠깐만, 이거 너무 많은데? 아, 이거 수학 닦고 싶은데.
그래, 까져.
다 올라간다.
그냥 이 형태로 잡아도 돼. 어, 뭘 준 거야, 미드를. 미드 가고 갈 수 있어? 나 가고 있긴 한데.
미드. 아니, 혼자 잡아버려 그냥? <laughs> 나 사실 수학 노리고 있었거든 저거. 아니?
어?
아니?
아! 이것이 공킬?
뒤에 있는, 뒤에 있는 거 노렸는데 사실?
이것이 공이? 와우.
내가 실수다.
감사요. 감사용.
아, 저거 따고 싶어.
어, 여기 있다, 루시안.
오, 제드다!
우후.
탈진!
여기 루시안 있다? 루시안 있는데?
진짜 루시안이네.
윈트링이
왜 안 쳐, 이 새끼들. 제드 믿고 안 치나?
응. 리신이 빡쳐서 반대하나 보지. 왜 정글 들어가기도 전에 다 라인 망함?
<laughs>
드디어 성공했다, 리신.
맞네. <laughs> 십팔 분 만에 성공했다, 저거. 리신 저거 한번 해보려고 한 것 같은데, 리신. 와, 근데 쟤는 제, 아, 제라스 왜 이렇게 세? 제라스 나보다 센데?
<laughs> 무대 나오면 개쎄.
잠깐만. 야, 잠깐, 여기 안전하냐? 아닌 것 같은데?
안전해, 안전해.
안전해? 오케이, 오케이. 간다. <clears throat> 아, 이거 서렌 안 쳐주면 나야 thank you지.
응. 알았어, 불러줄게. 어차피 트림 블루 안 먹음.
<laughs>
하긴 티모 주긴 아까워.
형한테 블루를 왜 줘?
어? 그 바로. 핑아 어떡하지?
나는 공격형 정글러를 진짜 못하는 것 같아.
얘 뭐하냐?
뭐야.
공 나옵니다.
진의 최대, 최대 하드 카운터. 와, 와드.
<laughs> 저 뭐야, 이게.
레드 알아서 챙겨라.
레드 챙길 시간이 없다. 이거 정레드 먹을게.
어, 미드? 오?
그리고 와, 왜 이렇게 세? 아니 실화냐 저거? 딜?
이거 와드 뭐야?
잘 피하네. <laughs> 맞아.
어때 왜 이렇게 많아 여기. 그래 쳤다. 와, 제라스 뭐야 딜. Q 한 방에. 아 이거 적 적이 약한 건가 그냥? 너무
저기 약한 것도 있고 센 것도 있고.
딜등감 나오는데 딜등감. 제라스 좋다. 상자 먹었다.
알았어.
아, 큰일 나네. 언제 고치냐.